이런 비행기표 한 장이면 세상 어디라도 갈 수 있습니다. 표는 증명이고 이동과 정착을 보장해주는 안전장치인 것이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오백삼십이 강입니다. 오늘은 증표 표자와 관련된 다섯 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인 증표 표자를 보겠습니다. 증표 표자는 증표를 의미합니다. 표를 의미하는 것이죠. 표라는 것은 증거가 될 만한 쪽지를 말합니다. 차표나 배표나 입장권 같은 그런 것들이죠. 이 증표 표자는 덮으라자와 보일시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덮으라자는 덮다는 뜻이 있습니다. 또 보일시자는 보인다는 것인데 이 보일시자는 제사하는 제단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번에도 신으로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증표 표자는 신께서 덮은 약속이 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께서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확인해 준 장치가 표라는 것이죠. 증표라는 것입니다. 신께서 위험을 감싸며 안전을 확인해 준 장치가 증표라는 그런 해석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을 죽였죠. 그 후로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묻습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했더니 가인이 모른다고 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라고 하면서 오히려 성을 냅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내 아우 피를 받았으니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라 하면서 저주를 내리게 됩니다. 그 저주를 받은 가인이 여호와께 이렇게 말하죠. 내 죄벌이 너무 무겁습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요 라고 하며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라고 하며 죽을 것 같아서 너무 무섭다고 하소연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렇지 아니하다 하시면서 가인에게 표를 주게 됩니다. 죽임을 면할 수 있는 표를 주는 것이죠. 가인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는 그런 표를 주신 것이죠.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표를 주었습니다. 그 표를 준 목적은 가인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케 하는 그런 장치인 것이죠. 증표 표자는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께서 덮은 약속이 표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가인의 위험을 감싸서 안전을 확인해 준 장치가 표인 것입니다. 증표 표자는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증표 표자가 표현하는 그 표라는 것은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확인해 준 장치인 것입니다. 위험할 수도 있는 아이의 안전장치가 되는 게 바로 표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위상이 높은 국가의 여권은 커다란 위안이 됩니다. 이 표 한 장이면 세상 어디에서도 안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확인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표는 이동과 정착을 보장해주는 안전장치인 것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보증수표가 있습니다. 보증수표는 자기 앞 수표를 지급이 보증되는 수표란 뜻으로 일컫는 말입니다. 또 증표라고 할 때나 우표라고 할 때도 증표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증표표자에 또 하나의 부수가 추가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첫 번째 관련자는 표할 표자입니다. 표할 표자는 표하다는 것이죠. 나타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표하다는 것은 의견이나 태도 따위를 나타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표할 표자는 나무 목자와 증표 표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나무 목자는 나무를 의미하는 것이고 증표 표자는 증표입니다. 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할 표자는 나무에 새긴 표가 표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무에 새긴 표시는 공동체의 약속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나무에 어떤 표시를 하게 되면 이 표시는 공동체 모두에게 어떤 약속이 됩니다. 공동체를 위한 어떤 약속을 나무에 표시했다라는 것이죠. 나무의 표시에 공동체 모두가 볼 수 있도록 게시해 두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표시가 공동체 모두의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표할 표자는 나무에 새긴 표가 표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해서 나무에 새긴 표시는 공동체의 약속을 나타낸다고 설명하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표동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표동벌이는 자기와 같은 자는 표창하고 자기와 다른 자는 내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또 목표라고 할 때나 좌표라고 할 때도 표할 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떠다닐 표자입니다. 떠다닐 표자는 떠다니다는 뜻이죠. 물에 뜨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떠다닐 표자는 물수변의 증표 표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수변은 흐르는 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증표 표자는 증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떠다닐 표자는 흐르는 물에 있는 표가 떠다닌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에 떠내려가듯이 정처 없이 흔들리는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의 약속이 우왕좌왕 주체 없는 모양을 떠다닐 표자로 설명하는 것이지요. 정처 없이 흘러가는 배가 있습니다. 이게 공동체 약속이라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공동체 모두가 이것만 보고 있는데 정처 없이 떠다닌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떠다닐 표자는 흐르는 물에 있는 표가 떠다닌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의 약속이 우왕좌왕 주체 없는 모양을 설명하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유리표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리표박은 일정한 직업을 가지지 아니하고 정처 없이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표류한다고 할 때나 부표라고 할 때도 떠다닐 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증표 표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급할 표자입니다. 급할 표자는 급하다는 것이죠. 급하다는 것은 지체할 겨를이 없이 빨리 처리해야 할 상태를 말합니다. 이 급할 표자는 마음신변의 증표 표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마음심자는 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표자는 증표를 말합니다. 그래서 급할 표자는 마음에 표가 있으면 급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약속한 일정이 있게 되면 마음이 급한 것을 말하는 것이죠. 현대인들은 일정에 얽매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매 시간마다 일정이 있어서 굉장히 급합니다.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것이죠. 특히 한국인들은 그렇습니다. 빨리빨리가 몸에 배어있는 것이죠. 하루가 짧은 만큼 약속이 많습니다. 약속이 많기 때문에 마음이 급한 것이죠. 표자는 마음에 표가 있으면 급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약속한 일정이 있으면 마음이 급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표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표독은 사납고 독살스러운 것을 말하는 것이죠.
네 번째 관련자는 나부낄 표자입니다. 나부낄 표자는 나부끼다는 것이죠. 나부낄 표자는 표표자와 바람풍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표표자는 표를 의미합니다. 증표지요. 또 바람풍자는 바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부낄 표자는 표가 바람에 나부낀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표시로 세워둔 깃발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공동체든 어떤 조직이든 자기를 나타내는 깃발이 있습니다. 이 깃발을 모두가 잘 보이는 곳에 게양하는 것이죠. 이 깃발이 흔들리는 모양을 나부낄 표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깃발은 우리를 표시하는 상징이 되는 것이죠. 그 표가 바람에 나부끼는 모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표풍이 있습니다. 효리바람을 표풍이라는 것이죠. 또는 바람에 나부끼는 것을 표풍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표현도 있습니다. 표현은 바람에 가볍게 팔랑 나부끼는 모양을 설명하는 것이죠. 증표 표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겁박할 표자입니다. 겁박할 표자는 겁박하다는 것이죠. 겁박이라는 것은 으르고 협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겁박할 표자는 증표 표자와 칼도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증표 표자는 증표를 말합니다. 표를 말하는 것이죠. 칼도자는 칼을 말합니다. 그래서 겁박할 표자는 표를 칼같이 사용하는 것이 겁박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증표를 바탕으로 일처리를 재촉하는 모양입니다. 이 갑질의 이유가 뭐겠습니까? 고용계약서란 그 표를 바탕으로 갑질을 하는 것이죠. 자기가 고용했다고 고용된 피고용인을 겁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갑질입니다. 이런 경우는 후진국일수록 더 강합니다. 어떤 표를 근거로 겁박하는 것이죠. 그 표를 칼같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무기로 사용하는 것이죠. 겁박할 표자는 표를 칼같이 사용하는 게 겁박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증표를 바탕으로 일처리를 재촉하는 것이죠. 모양을 표현하는 글자가 겁박할 표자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표리탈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표리탈금은 벼슬아치를 협박하여 돈을 약탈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또 표절이라고 할 때나 표략이라고 할 때도 겁박할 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증표 표자와 관련된 다섯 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